Two Hands 비손은요, 가장 영적인 굿음악과 첨단 영상 기술의 콜라보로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다시 말해서 과학과 예술의 접목을 시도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한국의 굿에서 신이라고 하는 존재는 사실은 어떤 유일신이라든가 이미 인간으로서 죽은 이들, 모든 망자들을 한국에서는 신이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이 작품이 2020년도에 전 세계의 아픔이었죠. 코로나로 인해서 사망한 사망자들, 그리고 그 아픔을 곁에서 지켜본 인류의 여러분들을 위한 작품이길 바랍니다. 2020년 아르스 일렉트로니카 페스티벌의 초청 작품 Two Hands 비손은 9월 11일 8시에 네이버로 생중계됩니다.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